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질 때 앞쪽이 분모에 오니까, 자, 우리는 확률 문제는 일단 전체 먼저 하고 가기. 전체는 뭐예요? 두 개를 던졌습니다. 삼십육이죠. 나오는 두 눈의 수의 차가 이 이하로 쌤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근데 쌤이 노가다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따라해 주시길 바랄게요. 자, 첫 번째 주사위를 일부터 시작할 거야. 일이랑 일, 일이랑 이, 일이랑 삼까지만 되겠지. 이렇게 하면 노가다가 좀 규칙적으로 된다. 두 번째 보도록 할게요. 이, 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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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이, 사. 이런 식으로 하면 여러분들이 빼먹는 거 없이 철저하게 할 수가 있어. 자, 삼, 일, 삼, 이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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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삼, 오, 사, 이, 사, 삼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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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사, 육, 오, 삼, 오, 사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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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. 마지막으로는 육, 사, 육, 오, 육, 육까지가 있습니다. 네, 이 친구들은 다 세어보니까 이십사 개가 나와. 즉, 답은 삼분의 이로 나오겠죠.